아버님, 요 앞에 요 앞에 가서 소고기나 좀 가볍게 드시러 가시죠.
밖에서 먹어.
둘이?
제가 시켰어요.
두 분이서요?
합성해 놓은 것처럼 걸어가시. 어떻게 이렇게 앞만 보고 가지?
결혼하고 처음이에요.
좀 멋쩍어 보이는 거예요. 어색한 느낌도 있고.
어떻게 소주 한잔 드실래요?
한잔 해야지 뭐.
혹시 뭐 많이 섭섭하거나 속상하시거나 그런 일이 많으셨겠지만 혹시 뭐 생각나는 게 있으시면.
아, 있었지만 그 서로 말을 할 필요가 뭐 있어?
아, 또 잘못 꼬인다.
말씀이 없으시면 그냥 제가 잘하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.
근데 뭐 내가 얘기한다고 해서 그 사위의 마음하고 똑같이 일치는 될 수가 없잖아, 사실.
어차피 부모인데 부모의 마음을 제가 맞출 수 있죠.
맞추기가 힘들다고, 사실. 더 감정이 더 세진다고. 그러니까는 딱 잘라지.